너 우리 그 아빠 뉴스 끝나면 누가 먼저 TV 보기?
왜? 응? 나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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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야.
따라하지 마.
뭐야? 형의 말을 따라하지 마.
야, 우리 그냥 사과하자.
아니야.
내가 사과할 것 같아. 사과 안 해.
그래? 그러면
어.
싸우면 되지.
그치? 어쭈 피했다.
어쭈? 혼내려고?
아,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야, 방어도 없는 놈이.
<laughs>
왜 안 나가?
아니, 나는 뭐야?
오케이, 똥꼬 똥꼬 준비 3, 2, 1. 오케이. 어디? 아, 많이 없네. 어디에서 이 친구가. 아. 네. 좋아, 좋아, 좋아요. 오, 뭐야, 저 총알. 아, 머리통. 제법이다. 우와, 씨. <laughs> 제법이 아니네. 이게 뭔 총이 저렇게. 타자, 타자, 타자. 아, 장전 필요 없고. 알겠어. 오. 여기까지 나왔네. 우와, 우와. 아니, 총알이 3개 나오잖아. 좋아, 좋아, 좋아. 아이. 내 진짜. 총알, 총알, 총알. 총알, 총알, 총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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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우, 우와, 우와, 씨. 우와.
안 돼!
오이. 어, 장전이 안 돼 있네. 오이, 나 준비돼 있어. 오, 와봐. 오, 이 친구가. 어? 총? 이렇게 쉽게 떨어질 리. 아이. 어, 나 총알 떨어졌어. 이틈에.
아.
오, 씨.
오케이.
뭐야? 아이씨.
이럴 때가 기회야. 오케이. 오케이, 한 발 맞았어.
마지막이다.
뜨거워.
내가 TV 먼저 봐. 아빠 뉴스 다 봤어? 아, 다 보면 얘기해.